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놀이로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함께 놀이해 볼 재료는 황토볼이에요. 다들 준비됐나요? 그럼 먼저 황토볼을 살펴볼까요? 황토볼은 황토 흙을 동그랗게 만들어 가마에서 한번 뜨겁게 구워진 것이에요. 황토볼로는 어떤 놀이를 할 수 있을까요? 황토볼을 활용한 놀이 중 선생님이 소개해줄 놀이는 황토볼 놀이, 황토볼 구슬치기, 황토볼 손난로 만들기예요. 그럼 지금부터 황토볼로 하는 재미있는 놀이들을 시작해볼까요? 선생님은 황토볼로 재미있는 놀이를 하기 위해 커다란 쟁반에 여러 가지 자동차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 가지 자동차들로 황토볼을 싣고 나르는 놀이를 할 수 있어요. 또 황토볼과 물이 조금 만나면 물이 주황색으로 변해서 진짜 공사장처럼 놀이할 수도 있어요. 황토볼을 이용해서 놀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다양해요. 선생님이 생각하지 못한 더 멋진 방법들은 친구들이 알고 있겠죠? 황토볼로 다양하게 놀이해보세요. 황토볼을 활용한 두 번째 놀이는 황토볼 구슬치기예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서는 구슬 크기의 황토볼, 테이프, 가위가 필요해요. 구슬치기는 옛날부터 내려오던 오래된 놀이인데 놀이를 하는 방법도 아주 다양해요. 그 중에서 선생님이 친구들이 쉽게 해볼 수 있는 구슬치기 놀이를 알려주도록 할게요.
먼저 황토볼 구슬이 들어가 있을 세모를 만들어야 해요. 테이프를 내 팔 길이만큼 잘라 큰 세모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세모의 선에서 내 손 두 뼘 정도 거리에 출발선을 표시해요. 세모를 만들었다면 이제 세모 안쪽에 황토볼 구슬을 놓아주세요. 황토볼 구슬의 개수는 함께하는 사람과 몇 개를 넣으면 좋을지 이야기를 나누고 넣으면 돼요. 선생님은 10개를 넣어볼게요. 자, 이제 황토볼 구슬치기를 할 준비가 되었어요. 한 사람씩 황토볼 구슬을 나눠가지고 이름을 쓰거나 모양을 표시한 후에 구슬을 칠 위치를 정해 놓아요. 그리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세모 안에 있는 황토볼 구슬을 치고 바깥으로 나온 황토볼 구슬을 가지고 가요. 그리고 표시한 내 황토볼도 다시 찾아 놓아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게임을 하다가 세모 안에 있는 황토볼 구슬이 모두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게임이 끝나요. 그리고 각자 가지고 있는 황토볼 구슬의 개수를 세워서 많이 가지고 있는 팀이 승리! 친구들도 가족과 함께 황토볼 구슬 굴리기 게임을 집에서 신나게 즐겨보세요.
황토볼을 활용한 세 번째 놀이는 황토볼 손난로 만들기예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서는 황토볼, 천, 연필, 시침핀, 바늘과 실, 가위, 자가 필요해요. 자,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적당한 크기로 자른 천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은 천의 테두리 부분에 연필과 자로 선을 그려 넣어요. 이 부분을 따라서 바느질을 할 거예요. 바느질을 하는 동안 천이 움직이지 않도록 시침핀으로 천을 고정해 주세요. 시침핀으로 천을 고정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으니 어른의 도움을 받도록 해요. 시침핀으로 천을 고정했다면 이제 바느질을 시작해 볼까요? 먼저 바늘 구멍에 실을 끼워 넣고 쭉 당겨주세요. 가위로 실을 자르고 두 줄의 실이 만나도록 실의 길이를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실의 맨 끝부분을 한번 감아 묶어주세요. 그리고 천의 가장 끝 부분부터 바느질을 시작하면 돼요. 먼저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넣고 쭉 당기세요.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넣고 쭉 당기세요. 다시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반복하여 선을 따라 바느질을 해주세요.
바느질이 잘 되고 있나요? 황토볼을 넣을 부분을 조금 남기고 바느질을 계속해주세요. 이제 황토볼을 넣을 부분을 빼고 바느질이 마무리되었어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가위로 실을 자르고 실의 마지막 부분이 풀리지 않도록 묶어 마무리해주세요.
남겨진 틈 사이로 주머니를 뒤집어 주세요.
짠! 이렇게 튼튼한 주머니가 되었어요. 이번에는 주머니 안쪽에 황토볼을 가득 채워볼 거예요. 황토볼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보세요. 황토볼이 적당히 통통하게 채워졌다면 입구 부분을 다시 바느질 해줄 거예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시침핀으로 천을 고정하고 바늘에 실을 끼워 바느질을 해보세요. 짠! 황토볼 손난로 완성! 황토볼 손난로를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데워 밖에 나갈 때 가져가면 따뜻하게 손을 찜질할 수 있어요. 그럼 친구들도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 황토볼 손난로 만들기에 도전해보세요. 오늘은 황토볼로 즐거운 놀이를 해보았어요. 놀이를 하고 남은 황토볼은 집에 있는 화분에 놓아줘도 좋아요. 황토볼이 화분에 있으면 식물이 더 건강하게 해주고 물기를 머금고 있어 실내 습도를 유지해준대요.
황토볼로 또 어떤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떤 재료를 만나 더 재미있는 놀이가 될까요? 친구들도 황토볼을 활용해서 재미있게 놀아보고 선생님께 놀이를 소개해주세요. 그럼 내일도 집에서 즐겁게 놀이해봐요. 안녕!